먼저 원천창조과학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원천창조과학관은 창세기 일 장 육 일 창조와 창조설계와 질서의 증거들과 창세기 사건들의 증거들, 그리고 잘못된 교과서 내용들을 삼십 개의 판넬들로 구성 전시되어 있습니다. 판넬 일에서는 원천창조과학관을 통하여 우리의 창조신앙을 보다 굳건히 하고 우리의 자녀들이 믿음의 말씀 안에서 먼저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배우고 가르치기 위하여 준비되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신 이 놀라운 하나님 말씀이 세상의 매스컴과 학교 교과서에서 과학이란 이름으로 잘못 교육되어져서 성경의 진리에 의심을 갖게 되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창조과학은 성경을 과학적으로 설명하려는 것이 아니라 진리의 성경 말씀을 덮고 있는 가시덩굴과 돌자갈을 제거하여 보다 선명하고 또렷하게 성경 말씀을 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지구, 우주, 생명체, 인간 등 세상의 모든 시작이 모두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세상의 끝이 있으며 그 끝 너머에 새 하늘과 새 땅이 있기 때문에 현재 우리 눈앞의 현실보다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을 알고 그리스도인으로서 각자가 하나님의 창조 목적을 이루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야 함을 알기를 원합니다. 판넬 이에서는 잘못된 과학 지식으로 많은 사람들이 과학적 증거는 성경과 다르다고 잘못 알고 있습니다만 성경은 과학책은 아니지만 과학적 오류는 없습니다. 창조과학을 통하여 잘못된 과학 지식으로 인생의 참 의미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참된 과학 지식을 전달하고 성경의 역사성을 증거함으로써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소중한 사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다시 태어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판넬 삼은 창세기 일 장의 육 일 창조에 대한 내용입니다. 현대과학은 지구의 나이가 약 사십육억 년이라고 주장하며 서서히 오랜 시간에 걸쳐 생명체들이 진화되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모든 창조 사역을 마치시고 칠 일째 안식하셨다고 창세기와 출애굽기에 명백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생명체들이 서서히 만들어져서는 생존할 수 없습니다. 처음부터 완벽하게 만들어져야만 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섯째 날 성인이 된 아담을 지으셨듯이 모든 만물을 자신의 역할과 기능을 처음부터 할 수 있는 상태로 창조하셨습니다. 진화론이 주장하는 것처럼 무생물이 하등생물이 되고 다시 고등생물로 진화되었다는 것은 과학이 아니고 창조주를 부정하는 잘못된 믿음인 것입니다. 도리어 성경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께서 일 일부터 삼 일까지는 구조적인 큰 틀을 만드시고 사 일부터 육 일까지는 그 틀을 채우는 새, 물고기, 동물 등을 그 안에서 살 수 있도록 창조하셨다는 것이 훨씬 논리적입니다. 판넬 사는 지구와 우주를 통하여 창조 설계와 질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은 초등학생만 되어도 지구가 우주 공간에 둥둥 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만 옛사람들은 큰 땅이 허공에 떠 있다고 생각을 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미 성경에서는 땅, 즉 지구가 허공에 달려있음을 주전 이천백 년에서 이천이백 년경에 기록된 욥기서에서 명확히 기록하고 있으며 이사야 사십오 장 십팔 절에서는 지구의 환경이 사람을 비롯한 수많은 생명체가 살기에 적합하도록 지어졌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욥과 이사야는 현대의 첨단 과학으로 밝혀낸 사실들을 어떻게 알고 기록했을까요? 그것은 성경의 참 저자가 바로 창조주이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판넬 오에서도 창조 설계와 질서에 대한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성경에는 우주와 별들에 관한 내용들이 여러 곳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가운데 예레미야서에 기록된 위의 두 말씀은 주전 육백 년에 기록된 것임에도 불구하고 현대과학이 근대에 들어와서야 발견한 우주의 광대함과 천체의 별들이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음을 잘 나타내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록으로부터 욥기와 이사야서를 기록한 동일하신 분이 예레미야서의 참 저자임을 알 수 있습니다. 앞에 사, 오 번 두 패널과 마찬가지로 판넬 육에서도 현대과학을 통해 밝혀진 천체에 있는 행성들과 은하계에는 운행 질서와 법칙이 있음을 주전 이천백 년경에 기록된 욥기 삼십팔 장 삼십삼 절에 이미 언급되어 있으며 더 나아가 삼십일 절에는 묘성과 삼성의 별자리에 대해 기록되어 있습니다. 묘성은 황소자리에 있는 것으로 육안으로 볼 때는 일곱 개의 별밖에 보이지 않으며 플레이아데스라고 불립니다. 그런데 현대의 천체 사진으로 관측된 바에 따르면 묘성은 실제로 약 오백여 개의 별 집단으로 이루어진 성단이며 강한 중력에 의해 우주 공간에서 함께 움직이고 있음이 확인되었습니다. 즉, 욥기 삼십팔 장 삼십일 절의 말씀처럼 묘성은 강한 중력에 의해 마치 떨기처럼 묶여있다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반면 삼성은 오리온 성좌 가운데 있는 세 개의 별로 육안으로 볼 때는 같은 평면상에 있는 듯 보이지만 실제로는 각각의 별들이 매우 멀리 떨어져 있어서 성경 말씀처럼 마치 띠를 풀어놓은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명확한 표현은 우주와 별, 그리고 그 안에 존재하는 법칙을 만드신 창조주만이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판넬 칠에서는 진화론의 주장에 따르면 우주의 나이는 백삼십칠억 년 전 빅뱅이라는 대폭발에 의해 시작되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빅뱅은 증명된 법칙이 아니며 우주 기원에 관한 하나의 가설에 불과합니다. 때문에 많은 한계와 문제점을 갖고 있습니다. 특히 최초의 대폭발이 일어나게 된 원인과 그 에너지에 대한 기원을 설명하지 못합니다. 그 이유는 에너지 보존의 법칙 때문입니다. 이 법칙은 폐쇄된 우주 내에서는 새로운 에너지가 새로이 생겨날 수 없으며 반대로 현재 존재하는 에너지는 그 형태가 바뀔 수는 있지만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법칙과 패널에 기록된 칼람의 우주론적 논증을 정리하면 최초의 초월적 창조자의 개입 없이는 우주의 기원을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앞에 칠 번 패널을 통해 우주의 질서와 창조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판넬 팔에서도 마찬가지로 지구가 위치해 있는 태양계 내 별들의 거리와 크기, 그리고 운행을 살펴보면 오직 지구만이 생명체가 살 수 있도록 전능한 창조자에 의해 설계되었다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연히 이 모든 법칙과 물리적 상수들이 생겨났다고 주장하는 것은 시편 십사 편 일 절 기록처럼 어리석은 주장인 것입니다. 판넬 구 번에서 성경은 과학책이 아닙니다. 그러나 앞선 패널들에서 살펴보았듯이 성경 곳곳에 현대과학에 의해 밝혀진 놀라운 법칙과 내용들이 오래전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성경을 기록하신 분이 바로 모든 만물과 그 운행 법칙을 만드신 창조주이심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만일 인류가 성경에 기록된 이러한 내용들을 진실로 믿고 만물을 관찰했다면 아마도 과학적 발견과 발전 속도는 현재보다 훨씬 더 앞당겨지지 않았을까요? 판넬 십 번에서는 식물을 통한 증거들입니다. 피보나치 수열이란 앞에 두 수를 더한 합이 다음 수가 되는 수열을 말합니다. 그리고 피보나치 수열에서 뒤의 수를 앞의 수로 나누면 결국 일 점 육일팔이라는 숫자에 접근하게 되는데 이 비를 황금 비율이라 합니다. 일부 식물들에서 특이하게도 황금 비율에 해당되는 구조적 특징을 볼 수 있으며 대부분의 꽃은 피보나치 수열에 해당하는 꽃잎을 갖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백합은 세 개, 노란 제비꽃은 다섯 개, 참제비고깔은 여덟 개, 데이지는 열세 개, 스물한 개 또는 서른네 개를 갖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피보나치 수열의 법칙과 황금 비율을 갖는 식물들이 특이한 구조적 특징을 갖기 위해서는 식물의 디엔에이에 이러한 정보가 담겨 있어야 할 뿐만 아니라 그 정보가 정확한 시기와 조절 과정을 통해 발현되어야만 가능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신비는 현대과학으로도 모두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결국 이러한 식물들의 구조와 꽃잎의 독특함은 그것을 설계하신 창조주의 섭리에 의한 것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판넬 십일 번에서 피조물들이 설계되었다는 근거는 다양한 동물들에서도 발견됩니다. 대표적인 예로 딱따구리를 들 수 있습니다. 딱따구리는 나무 속에 있는 벌레를 잡아먹는 독특한 새입니다. 벌레를 잡기 위해 나무를 쪼아댈 때마다 강력한 충격이 부리와 머리에 전달되기 때문에 보통의 다른 새라면 부리가 바스러지고 두개골에 균열이 생기며 뇌도 크게 손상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비극이 발생하지 않도록 딱따구리의 머리 부분은 충격을 흡수하는 특별한 해부학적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또한 머리뼈를 감고 도는 긴 혀는 나무 속의 벌레를 찾아먹을 수 있도록 잘 설계되어 있습니다. 딱따구리 외에도 다양한 식물, 곤충, 그리고 동물들은 자신의 생활 환경에서 잘 생존할 수 있는 신체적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들 가운데 일부는 인간의 실생활에 매우 효율적으로 사용되고 있으며 이러한 분야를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생체 모방 공학이라는 학문 분야까지 생겨났습니다. 생명체의 이런 특징들은 인간의 지혜를 뛰어넘는 창조주의 설계이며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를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십이 번 패널의 내용은 팔 번 패널에서도 이미 언급된 것으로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와 지구 안팎의 모든 환경들을 자세히 관찰하면 할수록 생명체가 살아가기에 꼭 맞도록 누군가 설계하고 실행에 옮겼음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진화론의 주장처럼 우연과 오랜 시간으로 설명하는 것은 억지 주장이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판넬 십삼 번은 디엔에이를 통한 증거로서 이십 세기 중반 디엔에이가 유전물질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후 미국과 영국의 주도로 완료된 인간 게놈 프로젝트의 연구 결과 사람의 디엔에이는 에이포 용지 천 페이지짜리 책 약 천 권에 해당하는 엄청난 정보를 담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 정보의 양과 그 역할은 마이크로소프트사를 설립한 빌 게이츠가 디엔에이는 사람이 만든 그 어떠한 컴퓨터 프로그램보다 훨씬 더 복잡하다 라고 말할 정도로 놀랍고 정교한 것입니다. 진화론에서 주장하는 우연의 결과 이러한 엄청난 양의 정보가 생겨났다고 하는 것은 전혀 과학적이지도 상식적이지도 않은 것입니다. 세포가 살아있기 위해서는 디엔에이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각기 독특한 기능을 수행하는 여러 종류의 작은 기관들이 필요합니다. 현대과학으로도 하나의 세포 속에서 일어나는 생명현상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할 정도로 정교하고 복잡합니다. 하물며 수정란으로부터 백조 개의 세포들로 구성된 인간 생명체의 오묘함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생명현상에 대해 시편 기자는 다음과 같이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신묘막측하심이라. 주의 행사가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사 절.
판넬 십사는 인체를 통해서 볼 수 있는 증거들로서 앞에 십삼 패널에서 설명한 세포들이 모여 구성된 신체의 각 조직을 살펴보면 우리 몸이 신묘막측하게 지어졌다는 것을 또 한 번 알 수가 있습니다. 뇌, 신경, 근육 등 모든 조직을 연구하고 관찰하면 할수록 특정 조직이 그 기능을 수행하기에 매우 적합한 구조와 주변 환경이 조성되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매우 복잡한 구조와 기능을 수행하는 생명체가 우연히 오랜 시간에 걸쳐 생겨난 것이 아니라 초월적 지혜자의 존재를 암시하고 드러내는 것입니다. 판넬 십오에서는 지적 설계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지적 설계 이론이란 탐구 대상이 의도적으로 만들어진 존재인지 혹은 우연으로 생겨난 존재인지를 과학적인 접근 방법을 통해 구별해내는 하나의 방법론입니다. 이 이론의 핵심은 관찰하는 대상이 얼마나 높은 복잡성과 특수성을 지니고 있는지를 수학적 방법들을 통해 확인하고 그것이 우연히 발생할 수 있는지 설계된 것인지 판단하는 것입니다. 미국 러시모아산 국립지의 큰 바위 얼굴을 예로 들면 이 조각이 사람의 얼굴이라는 복잡성을 지니며 동시에 그 얼굴이 미국의 역대 대통령들이라는 특수성을 보여줍니다. 그러므로 이 바위 얼굴이 저절로 생긴 것이 아니라 누군가에 의해 의도적으로 만들어졌음을 의심하지 않는다는 논리입니다. 이 이론에 의하면 복잡성과 특수성을 보이는 관찰 대상의 어느 한 요소가 제거되었을 경우 기능을 잘 못하게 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생명체에서 이러한 지적 설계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로 디엔에이에서 알엔에이와 단백질로 전달되는 정보의 전달과 발현 과정을 들 수 있습니다. 패널 십삼에서 소개되었듯이 디엔에이에는 엄청난 양의 정보가 담겨 있으며 각각의 정보가 단백질로 전달되어 고유한 기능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사물을 보는 눈이나 세균이 이동할 때 사용하는 편모의 경우 그 기능에 필요한 정보 가운데 일부가 제거되면 기능을 전혀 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것은 생물이 창조주에 의해 설계되고 만들어졌음을 강력하게 시사해주고 있습니다. 판넬 십육 번은 노아 대홍수의 증거들입니다. 창세기에 자세히 기록된 노아 시대의 전 지구를 덮은 홍수 사건은 누군가가 꾸며낸 설화가 아닌 실제 일어났던 역사적 사건이었다는 사실을 뒷받침하는 다양한 지질학적 근거들을 갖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 근거는 물의 흐름에 의해 형성되는 지층입니다. 미국의 그랜드 캐년을 비롯하여 전 세계에는 대규모의 수평적 퇴적 지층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대규모의 퇴적 지층들은 오늘날 강, 호수, 바다 등에서 관측되는 퇴적 수준으로는 절대 생겨날 수 없는 것들입니다. 또한 이 퇴적층들에는 엄청난 양의 물이 먼 거리를 이동하거나 빠르게 흐를 때만이 생길 수 있는 사암층, 역암층, 석탄층, 그리고 사층리가 관찰됩니다. 이러한 사실은 전 지구가 현재에는 관찰되지 않는 대규모의 홍수 사건을 겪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판넬 십칠에서도 노아 홍수의 증거들을 볼 수 있습니다. 앞에 십육 번 패널에서 소개된 대규모 지층 이외에도 거대한 물의 흐름에 의해서만 운반될 수 있는 커다란 암석들이 지구 곳곳에서 발견됩니다. 또한 히말라야를 비롯한 높은 산꼭대기에서 물에 의해 쌓인 퇴적지층과 바다 생물들의 화석이 발견됩니다. 이러한 사실들은 과거 어느 때인가 지구가 엄청난 높이의 물에 의해 덮였었다는 것을 증거하고 있으며 이것을 기록하고 있는 유일한 책은 창세기의 노아 홍수 사건이 유일합니다. 판넬 십팔 번에서는 창세기에 있는 대홍수를 대비하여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만들라고 명령하신 방주의 크기와 구조에 대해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방주의 제작 사건 역시 역사적 사실임을 말해주는 강력한 근거입니다. 실제 성경에 기록된 방주의 크기를 기준으로 계산한 결과 약 십이만 오천이백팔십 마리와 먹을 것까지 실을 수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으며 이는 창세기에 기록된 모든 동물들 중 코로 호흡하는 동물을 종류대로 싣기에 충분한 공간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판넬 이십에서 대홍수 당시 겪었을 높은 파도에 대해 방주가 얼마나 안정한가를 확인하기 위해 한국창조과학회에서는 창세기에 기록된 실제 방주의 크기보다 오십분의 일 크기의 모형 방주를 제작하여 천구백구십이 년 유월부터 천구백구십삼 년 오월까지 한국해사기술연구소에서 안정성을 시험하였던 내용입니다. 연구 결과 성경에 기록된 그대로의 높이와 넓이 그리고 길이를 갖는 모형 방주가 그렇지 않은 열두 척의 다른 모형 방주들보다 안정적이면서 방주에 탄 사람과 화물에 가장 유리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창세기에 기록된 방주가 실제 조선공학적 관점에서 매우 현실성 있는 선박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항해에 안정한 선박의 높이, 넓이, 그리고 길이의 비율은 복잡한 수학 공식과 수많은 예비 실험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그러므로 이 실험 결과를 보면서 성경 기록이 매우 역사적이고 실제적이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판넬 이십에서는 노아 홍수가 실제 전 지구적으로 일어난 역사적 사건임을 말해주는 또 다른 근거로서 전 세계에 분포된 대홍수에 대한 전설이나 역사적 기록들이 있습니다. 전설의 경우 지역마다 각기 세부 내용은 조금씩 다르지만 신이 세상을 심판하려 하며 특정인이 선택되고 배를 만들었다는 등의 공통적인 내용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일어나지도 않은 사건이 인류의 공통 신화가 되기보다는 실제로 일어났던 사건이 많은 인류의 기록과 기억 속에 남아있다고 보는 것이 타당할 것입니다.
판넬 이십일 번에서는 미국 그랜드 캐년을 통해서 대홍수의 증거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랜드 캐년은 그 규모와 협곡의 깊이에 있어서 단연 세계 최대의 천혜의 경관으로 꼽히는 곳입니다. 동일 과정설을 따르는 진화론자들은 이 협곡이 콜로라도 강에 의해 수천만 년 동안 깎인 결과라고 주장하나 콜로라도 강의 크기와 캐년이 분포된 엄청난 길이와 협곡의 깊이를 감안하면 이것은 전혀 설득력이 없는 주장입니다. 최근 그랜드 캐년은 거대한 홍수에 의해 대륙에 형성된 엄청난 크기의 호수가 붕괴되면서 형성되었다는 댐 붕괴 이론이 대두되고 있으며 실제로 그랜드 캐년 안에 있는 계곡에는 과거 거대한 물이 흘렀던 흔적들이 발견되어서 이 이론이 설득력을 더욱 얻고 있습니다. 판넬 이십이에서 보듯이 실제로 그랜드 캐년과 같은 협곡이 많은 양의 물의 흐름에 의해 수개월에서 수년이라는 짧은 시간 안에 형성될 수 있다는 사실을 강력하게 뒷받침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팔 일 미국 워싱턴주의 세인트 헬렌산이 화산 폭발을 일으켰는데 이 폭발로 이 산의 정상에 있던 엄청난 양의 눈과 얼음이 녹았고 산 정상부터 지상까지 시속 약 육십 킬로미터의 빠른 속도로 흐르면서 많은 양의 흙과 나무를 쓸고 내려왔습니다. 그 결과 수십 미터 이상의 지층과 협곡들이 빠르게는 하루 혹은 수개월 만에 형성되었으며 산 아래에 있던 호수의 바닥에는 석탄 형성의 기원으로 생각되는 토탄들과 수직으로 매몰된 나무들이 관찰되었습니다. 수직으로 매몰된 나무는 여러 개의 지층을 뚫고 서 있는 다지층 나무 화석이 어떻게 형성되었는지에 대한 새로운 해석을 가능케 했습니다. 세인트 헬렌산의 폭발 사건은 삼십 센티미터의 지층이 쌓이려면 평균 오천 년의 시간이 걸린다는 진화론자들의 주장을 확실히 반박할 뿐만 아니라 창세기에 기록된 대홍수의 모형 실험의 역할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사건을 통해 우리는 성경에 기록된 역사적 심판의 증거들 위해 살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판넬 이십삼 번에서는 화석들을 통한 증거들로서 현재까지 발견된 수많은 종류의 화석들 가운데 다른 종으로 변화되고 있는 중간 단계의 화석이 발견되었을까요? 진화론의 주장대로라면 이러한 중간 단계의 화석은 반드시 발견되어야 하며 그 양도 많아야만 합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발견된 약 이억 오천만 점 가운데 이러한 중간 단계를 보여주는 화석은 단 한 점도 발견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진화론의 주장에 근거한 수억 년 전 지층에서 발견된 동식물들의 화석 모습이 현재 살고 있는 것들과 동일합니다. 이러한 결과는 생명체가 공통 조상으로부터 진화하여 지금과 같은 다양성을 나타낸다는 진화론자들의 주장을 정면으로 반박하는 것이며 오히려 성경에 기록된 대로 종류대로 창조되어 그 종류 안에서 다양해졌다는 것을 강력하게 보여주는 결과입니다.
판넬 이십사 번에서는 화석들을 통한 증거들을 볼 수 있습니다. 진화론이 주장하는 오랜 연대를 지지하는 강력한 증거로 사용되는 것 가운데 하나가 바로 화석입니다. 진화론자들은 화석이 형성되려면 생명체가 죽고 그 위에 퇴적층이 오랜 기간 천천히 쌓인 결과로 만들어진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실제 화석의 모습을 관찰하면 이러한 주장은 상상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세계 곳곳에서 물고기를 비롯하여 집단으로 매몰되어 있는 동물들의 화석이 종종 발견됩니다. 이러한 화석이 형성되기 위해서는 그 집단 전체가 동시에 같은 장소에서 죽어야 하는데 앞서 제시된 진화론적 과정으로는 설명이 매우 어렵습니다. 또한 식물 잎사귀 화석 역시 다수 발견되는데 이 역시 잎이 땅에 떨어지면 썩기 때문에 오랜 시간에 걸쳐 천천히 퇴적층이 쌓이는 과정으로 생겨날 수가 없습니다. 이외에 큰 물고기가 작은 물고기를 먹고 있는 모습이 화석으로 발견되려면 살아있는 상태에서 격변적인 어떤 사건에 의해 화석이 되었음을 말해줍니다. 판넬 이십오에서는 공룡을 통하여 증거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진화론의 지질연대에 따르면 공룡이 살았던 시대는 중생대로 지금으로부터 이억 이천오백만 년, 육천오백만 년 전입니다. 반면 인류의 조상은 그로부터 한참 뒤인 지금으로부터 약 삼백에서 사백만 년 전에 출현했기 때문에 공룡과 사람은 결코 서로 만난 적도 없고 같은 시대의 지층에서 발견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고대에 그려진 벽화나 인장 속에 등장하는 동물들 가운데 지금의 공룡과 같은 모습을 한 동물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천구백이십오 년 캘리포니아에서 이미 멸종하고 사라졌어야 할 공룡의 사체가 발견되었습니다. 욥기 사십 장에 베헤모스와 리워야단이라는 이름의 동물들에 대해 묘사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그 모습을 재현해보면 현재의 우리가 알고 있는 공룡을 표현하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입니다. 즉 성경은 사람과 공룡 모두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창조하셨으며 같은 시대에 살고 있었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앞에 패널 이십오에서 설명했듯이 진화론에 의한 지질 연대에 따르면 공룡과 사람은 같은 지층에서 발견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실제 발견되는 화석을 보면 공룡들이 살던 중생대 지층에서 사람의 발자국 화석이 자주 발견되며 심지어 사람의 발자국과 공룡의 발자국이 함께 발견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발견 역시 사람과 공룡이 한 시대에 살고 있었음을 말해주는 또 하나의 증거입니다. 이 이십칠 번 패널에 소개된 공룡 벽화 및 점토 역시 사람과 공룡이 같은 시대에 살았다는 것을 강력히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고대 사람들의 단순한 상상력으로 만들어냈다고 하기에는 오늘날 알려진 공룡의 모습과 너무나 유사합니다. 창세기 일 장의 기록에 의하면 공룡들을 포함한 조류 및 어류는 오 일째, 육상동물들은 사람이 창조된 육 일째에 함께 지어졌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발견되는 화석, 벽화, 그리고 점토들은 실제로 사람들이 공룡과 함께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판넬 이십팔에서는 그동안 잘못 교육되고 있는 수정되어야 할 교과서의 내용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생명이 우연히 생겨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진화론의 가장 대표적인 증거를 물었을 때 가장 빈번하게 등장하는 답이 천구백오십삼 년 스탠리 밀러의 실험입니다. 이 실험은 밀러가 원시 지구의 대기 조건을 가정한 뒤 그 가정대로 실험을 진행한 결과 세포 내에서 발견되는 일부 아미노산과 같은 유기물들이 생성되었다는 내용으로서, 즉 외부의 지혜자나 초월자의 개입 없이 유기물이 만들어지는 것이 가능하며, 더 나아가 진화론자들은 이 결과를 근거로 최초의 생명 탄생도 가능했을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실험은 진화의 증거가 아니라 무기물에서 유기물로 합성하기 위해서는 인간의 지혜, 지식, 에너지, 실험 장치 등이 개입해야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산소가 없어야만 이런 합성이 가능한데 지구에 산소가 없었다는 것은 진화론적 가정에 불과합니다. 또한 이 실험 자체를 통해 생명현상이 생길 수 있음을 보여준 것도 아닙니다. 설사 우연히 유기물들이 만들어졌다 해도 생명체 내에 존재하는 아미노산들은 디엔에이에서 유래된 정보에 따라 배열되어야만 그 기능을 수행하는 단백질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단순히 유기물들의 집합만으로는 기능을 할 수 있는 단 하나의 단백질의 탄생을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진화론에 의한 생명 탄생에 반드시 필요한 요소가 바로 증명할 수 없는 수많은 가정인 것입니다. 판넬 이십구도 잘못된 교과서 내용으로서 독일의 유명한 생물학자이자 박물학자였던 헤켈은 어류, 파충류, 조류, 그리고 사람 모두 공통의 한 조상으로부터 진화하였기 때문에 그 조상의 발생과 유사한 과정을 거칠 것이라는 발생 반복설을 주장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실제 자신의 가설을 뒷받침하기 위해 발생 단계에 있는 몇몇 동물들의 배아를 분리하였고 그 모습이 모두 비슷하도록 조작하여 그렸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그의 조작은 천구백구십칠 년 사이언스 잡지를 통해 학계에 폭로되었습니다. 안타까운 사실은 조작된 사실이 이미 오래전에 드러난 그 그림이 지금도 여전히 교과서에 실린 채 진화의 증거로 가르쳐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판넬 삼십에서는 중고등학교 교과서의 또 하나의 진화의 증거로 잘못 기재되어 있는 시조새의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시조새 화석은 파충류가 조류로 진화하고 있는 중간 단계의 증거자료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진화론자들이 시조새를 파충류와 조류의 중간 단계로 분류하는 이유는 지금의 조류에서는 발견되지 않는 시조새 날개에 발톱이 있다는 것과 부리에서 이빨이 발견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현재 살고 있는 조류 가운데 날개에 발톱을 가진 새와 부리에 이빨이 있는 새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 새들을 보고 파충류에서 조류로 진화하는 중간 단계의 생물이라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그들은 완전한 새이며 시조새도 중간 단계가 아닌 완벽한 새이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 대다수의 학생들은 가치관과 세계관이 형성되기 이전 이렇게 조작된 진화론에 마치 사실인 것처럼 의무적으로 잘못된 교육을 받고 있는 현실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처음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바로 그 형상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기록들은 신화가 아니라 실제로 일어났던 사건들입니다. 인간의 범죄함으로 사망이 들어왔고 인간의 죄가 넘치고 넘쳐 노아 시대는 전 지구적 심판도 일어났습니다. 오직 방주에 탄 노아와 그 가족만이 살아남았듯이 마지막 심판 때는 십자가를 통과한 사람들만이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하나님이 없다고 하고 진화가 과학적 사실이라고 주장하지만 우리 기독교인들은 성경 말씀대로 창조신앙의 기초에 구원에 대한 믿음을 확실히 세워야 합니다. 우리 모두는 창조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맞바꾼 하나님의 자녀임을 꼭 기억합시다.